그쯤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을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저희가 나와 함께 있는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저희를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니라. 그 중에서 멀리서 온 사람도 있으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떡 몇 개가 있느냐? 가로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신 주어 그 앞에 놓게 하시니 제자들의 무리를 앞에 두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그 앞에 놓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께 힐난하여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이 깊이 탄식하시며 가라사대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게 표적을 주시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저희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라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의논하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저희 마음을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에 거두었느냐. 가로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몇 조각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가로되 일곱이니이다. 가라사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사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소경 하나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소경의 손을 붙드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우리로 보며 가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이니이다 하거늘 이에 눈이 다시 안수하시매 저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만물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가라사대 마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 제자들께 제자들이 갈릴리 사라 빌립보 여러 마을로 가실새 무리 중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짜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계하시고 인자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버림받아 죽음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 비속으로 저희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눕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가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가라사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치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로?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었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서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마가복음 팔 장.